상황형 과제 간략하게 어떤 상황인지 설명해 주세요.
미세먼지 저감을 위해서 2월부터 5월까지 차량 유부제를 실시하는데 직원들이.
적 비용이 발생하고 이해관계자 간 갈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. 저희 우정사업본부에서도 민주성을 실천한 사례가 있습니다.
지금 작성하신 기념우표 발행 업무는 우정사업본부의 어떤 보편적인 업무는 아니잖아요, 사실.
네, 그렇습니다.
우정사업본부에서 하는 주요 사업이 어떤 게 있을까요? 그러니까 어떤 질문이 나오더라도 사실은 완전히 똑같지는 않겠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공무원 되고 싶은 이유 정도는 답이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준비도 돼야 되지만 이게 사실 보편적인 질문이라서 이거를 막 장시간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.
그래서 둘 정도만 좀 왜 내가 우정인지 그리고 왜 굳이 공무원인지
아, 네.
이 정도까지.
이 정도만 좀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.